샬롬, 이월 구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을 젊은 이누리 박수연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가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옥합을 깨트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일을 지켜본 사람들이 이 여인의 행동을 나무라면서 책망의 말들을 쏟아놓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향유를 허비할 바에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라면 더 좋았겠다고 하면서 이 여인을 책망을 하지요. 그런데, 어, 이 세 복음서를 비교해 보면 이 이야기를 한 사람들이 조금씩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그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특별하게 요한복음에서는 사람들이 아니라 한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가 바로 제자 중 하나였던 가롯 유다였죠. 음, 이 세 복음서를 종합해 볼 때 이 여인의 행동을 보고 화를 낸 건 유다 한 사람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유다 외에 몇몇 사람이 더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 화를 내고 책망을 했던 행동은 동일하게 나타나지만 각기 화를 낸 이유와 동기는 어, 다 달랐다는 것입니다. 화를 낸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정말 이 여인의 행동이 너무나 어리석다고 판단이 되었기에 화를 낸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 당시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들의 하루 임금에 해당하는 돈이었는데요. 이렇게 계산할 때 삼백 데나리온은 노동자들의 일 년 품삯에 해당하는 큰 금액이었거든요. 음, 하루 임금을 십만 원으로 치면 삼천만 원, 이십만 원으로 치면 육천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나가는 물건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것을 한순간에 깨트렸으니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그랬다 할지라도 진짜 그들이 한 말처럼 어차피 버릴 거 그걸로 더 좋은 일에 썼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거죠. 그걸 팔아서 어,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라면 좋았겠다 하는 말이 어떤 이들에게는 진심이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중 어떤 사람, 즉 가룟 유다는 말로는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이 기록하기를 그가 그렇게 한 이유는 진짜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는 도둑이라 어, 그 제자 공동체 안에서 돈궤를 맡고 있었던 사람으로 그 여인이 오히려 그것을 팔아서 헌금을 하면 그 돈 중 일부를 자기가 두둑히 챙길 수 있었는데 그 기회가 자기 눈앞에서 한순간에 사라지니까 그래서 화를 냈던 거라고 요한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인간의 어떤 행동에는 항상 그 속에 보이지 않는 동기가 숨어있기 마련입니다. 둘 다 똑같이 성실히 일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이 그 사람의 삶의 신념이기 때문에 음, 성실히 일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윗사람들에게 잘 보이고자 자기 평가를 위해서 성실히 일하는 척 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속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는 얼마든지 아름답게 어, 그럴싸하게 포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오늘 본문에도 이와 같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에 소속되어 있던 여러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러한데요. 예수님이 여러 이적들을 행하되 죽은 나사로까지 살려냈다라는 소문이 예루살렘에까지 퍼지자 그들은 공회를 소집하고 이 사태에 대해 열띤 논의를 벌입니다. 사십칠 절 또 사십팔 절 말씀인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공의회를 소집하여 말하였다. 이 사람이 표징을 많이 행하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사람을 그대로 두면 모두 그를 믿게 될 것이요. 그렇게 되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우리의 땅과 민족을 약탈할 것입니다. 네, 예수님이 계속해서 이런 놀라운 표적들을 행하고 그분을 메시아로 추종하는 무리들이 점점점 많아지다 보면 조만간 이들이 합세해서 로마에 항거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될 거고, 그러면 로마와의 전쟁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데 최악의 경우 이스라엘은 망할 수도 있을 거라는 시나리오가 나왔던 거죠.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진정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싶으면서도 또 다른 한편으론 혹시 그들에게도 이분이 메시아일 수 있겠다는 믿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런 표적은 아무에게서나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그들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만에 하나 그분이 메시아가 맞더라도 저 강대국 로마는 어찌할 수 없을 거라는 불신이 있었던 건 아닐까? 아니, 더 나아가서 저분이 메시아가 맞다면, 그래서 로마의 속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능력이 있는 분이라면 음, 이스라엘은 구원할지 모르겠으나 그들은 거기서 끝일 테니까, 이후 심판과 몰락이 자기들 앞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래서 그가 메시아가 되는 걸 애초에 막고 싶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네, 조심스럽게 제 마음 안에 들었습니다. 이런 추측에 무게를 실어주는 말씀 한 구절이 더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들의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 가야바가 그들에게 은밀하고도 무섭게 제안한 어, 이야기가 사십구 절 또 오십 절 말씀에 적혀져 있죠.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어서 온 민족을 망하지 않게 하는 것이 누구를 위한 일이라고 하냐면 바로 너희를 위해 유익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그가 이야기한 너희, 그 너희가 누굴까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자신과 그곳에 모여있던 종교 지도자들을 말함이었습니다. 예수가 메시아이든 아니든 그건 그들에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 안에 똑같이 그날 동의가 되었던 건, 어, 그가 죽어야, 예수가 죽어야 자기들이 산다는 거였으니까요.
겉으로는 이스라엘을 위하는 척 자신들의 땅과 백성을 위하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들의 안위와 기득권 유지에만 관심이 있던 정말 이기적인 사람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당시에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자주 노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회칠한 무덤 같은 자식들아. 네, 겉은 그럴듯하게 꾸몄지만 속은 썩은 시체가 악취를 풍기는 네, 안팎이 다른 이 이율배반적이고 가증스러운 신앙인들이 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에 비추어 여러분은 어떠하신가요? 그들을 뭐라고 욕할 수 없는, 음, 우리 안에도 그들과 똑같은 위선이 있지는 않은가요? 음, 그건 딱 둘만이 알죠. 나와 그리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다른 이들의 이목이나 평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스스로 보기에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오늘 하루를 투명하게 살아가는 겉과 속이 같은 정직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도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하지 못한 이중적인 모습, 위선적인 모습. 사람의 눈은 숨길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숨길 수가 없듯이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의 눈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매순간 진중하고 신중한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입술의 말과 행위를 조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비추어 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사건이나 부끄러운 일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때를 돌아보면서 내 마음속의 욕망과 위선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해보면 좋겠습니다. 이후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